안녕하세요. 참 좋은 엔티비 김용관입니다. 대전 신탄진에 있는 동일스위트 이 차 임대아파트 분양 공고가 나왔습니다. 뭐 우여곡절 끝에 오후에 나왔어요. 늦게요. 임대아파트 분양 공고, 임대 가격 등 여러 조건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하우스는 방문이 안 돼요. 사이버 모델하우스로 운영합니다. 당첨이 된 이후에나 보실 수 있고요. 팔월 이십일 오픈했습니다. 청약 접수는 이십삼일 월요일 날이에요. 당첨자는 이십오일 날 당첨 발표하고 계약은 팔월 삼십일 또 구월 이일이다. 이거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십팔 층까지 단지 구성이 되고요. 규모는. 그리고 세대수는 육백오십오 세대, 주차 대수는 팔백팔십이 대인데 지하 일 층에 삼백구십이 대, 지하 이 층에 사백팔십 대, 그리고 근린생활시설에 열 대, 이렇게 해서 총 팔백팔십이 대라고 합니다. 주차 공간은요, 약간 적어 보여요. 동일 스위트 건설사, 건강한 원칙과 자부심으로 전진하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한 사십일 년간 쌓아온 기술력으로 가지고 건설을 하고 있는 건설사다. 그리고 현재 실적, 사업 실적을 보면 이렇게 있다고 하네요. 이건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주택자 청약 가능하다. 일 인 한 건 청약 가능하다. 그러니까 집이 있어도 청약이 가능하고요. 많아도 상관없습니다. 만 십구 세 이상 대한민국 국적 소유자로서 대전에서 십이 개월 이상 거주를 했어야 하고요. 추첨은 대전 거주자를 우선으로 백 퍼센트 처음으로 뽑힙니다. 전매 및 전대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요거는 한번 조금 알아볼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조금은 아리꾸리한 게 있습니다. 십 년 이후 분양전환 가능하다. 전부 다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이것도 공고문을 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년간 세금 부담이 없다. 당연하죠. 이건 임대아파트니까 내 집이 되는 거는 십 년 후 정확하게 그때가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 세금이 부담되는 거고 그동안은 세금 부담이 없습니다. 단지는 저번에 보신 것처럼 이렇게 여섯 개 동으로 되어 있고 칠십칠 비 타입, 팔십사 에이 타입, 팔십사 비 타입 이렇게 평면도가 되어 있고요. 단지 모습이 이제 나오면 이렇게 나오겠다. 용정초등학교 있는 거 보이시고요. 신탄진역, 그리고 세종간 도로가 생기고 세종시하고도 가까운 거리로 왕래를 할 수 있다. 동일 리버스카이 이 단지 위치, 대전도시철도 삼 호선이 신탄진역에 들어옵니다. 최적의 교통망을 자랑할 수 있다 라고 선전을 하고 있고요. 대전의 마지막 금강조망 아파트 청정 자연환경, 여기 보세요. 공원, 그리고 이렇게 로아스길이라든지 이런 금강 수변공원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안심통학이라고 되어 있죠. 요게 탁월한 교육환경이라고 되어 있는데 용정초등학교가 여기에 있어요. 용정초등학교에서 여기까지 바로 단지 내에 붙어 있는 학교다. 그래서 초품화를 안고 있는 학교고, 중고등학교도 바로 근교에 있습니다. 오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초중고등학교가 근접에 있는 단지 아파트다. 시스템 같은 거 보시면은 스마트 라이프 뭐 시스템이 이렇게 갖춰져 있는 거고요. 친환경 시스템, 모든 것이 친환경 복층유리라든지 뭐 여러 가지 예, 이야기들이 쫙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실용주의 수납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고 하고요. 보안 시스템이 잘 되어 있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자세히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스위트, 그러니까 인공지능 홈서비스, 뭐 주차 어디 돼 있는지 이런 것들라든지 방문자 확인, 뭐 조회, 가스 차단 뭐 이런 것들을 다 스마트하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모집 공고일은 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 날 이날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모든 것은 이날 기준이에요. 입주 예정 이십사 년 이월 십오일 예정이고요. 주택형은 칠십칠 비 타입, 팔십사 에이 타입, 팔십사 비 타입 이렇게 세 가지 형이 있습니다. 이 중에 최고 경쟁률이 셀 거는 팔십사 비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팔십사 에이, 그 다음에 칠십칠 비 타입이 경쟁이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청약에 보면 팔십사 에이 타입이 지금 수량이 많잖아요. 공급세대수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팔십사 에이에 청약을 할 거고 또 팔십사 타입을 선호할 것이라고 보여요. 칠십칠 비 타입은 투베이 구조이기 때문에 덜 선호할 것이고 경쟁률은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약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조건이에요. 임대 보증금인데 월세형과 전세형으로 나뉘어집니다. 월세형은 나중에 분양전환을 받을 수가 없어요. 요거 유의하셔야 되고요. 전세형으로만 계약을 해야만 분양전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공고문에서 자세히 보도록 하고요. 계약금은 두 번에 나눠서 해요. 계약 시에 천만 원, 이 차 계약금은 이십일 년 구월 삼십일 날 이천만 원, 이렇게 전세형으로 했을 경우입니다. 되도록이면 전세형으로 하셔야 돼요. 월세형으로 하시면 나중에 분양전환 못 받으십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사십 퍼센트, 잔금 오십 퍼센트로 된다는 거. 이자 후불제. 자, 이제 확정분양가는 얼마냐면 임대보증금은 삼억이잖아요. 확정분양가는 이렇게 층별로 약간 달라요. 칠십칠 비 타입은 사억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팔십사 에이 타입은 한 사억 사천, 팔십사 비 타입은 사억 오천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준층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계약을 하실 때 임대보증금 일 차 계약금 천만 원 넣잖아요. 그때 확정분양가로 하실 분들은 천만 원을 다른 계좌로 다시 넣으셔야 돼요. 그날 당일날. 그러니까 천만 원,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을 입금을 하셔야 됩니다. 요게 매매 예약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약금은 따로 납부를 받는다. 유의사항을 읽어볼게요. 임차인은 최초 임대차 계약 시 임대사업자가 정하여 통보한 분양전환 가격, 조건 등을 수용해가지고 별도의 약정을 체결한 경우에만 확정분양가로 우선 분양전환한다. 확정분양가로 분양전환을 받고 싶으면 요 금액으로 하시라는 거예요. 요 금액하고 요 금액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임대 유형 중에서 전세형을 선택한 경우에만 확정분양전환 계약을 할 수 있고요. 별도 약정 체결 가능하다는 게 월세를 말하는 겁니다. 월세형. 분양전환 가격은 무조건 전세형에만 가능하고 전세형으로 안 되고 월세형으로 했을 때는 십 년 뒤에 분양전환 가격은 시행사에서 별도로 감정해가지고 통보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분양전환을 받을 분들만 계약이 가능합니다. 여기 써 있어요. 최초 임대차 계약 시 임대사업자가 정하여 통보한 분양전환 가격, 조건 등을 수용하고 별도의 약정을 체결한 임차인에 한해서만 에어컨을 설치할 수 있는 겁니다. 시스템 에어컨 하시려면 그렇게 하셔야 돼요. 월세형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거 설치가 안 됩니다. 청약 신청은 팔월 이십삼일, 팔월 이십오일 날 당첨자. 서류 제출은 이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당첨자 계약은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이일까지, 청약일은 다섯 시까지입니다. 다섯 시까지 꼭 확인하시고요. 만 십구 세 이상 대전 지역에서 십이 개월 이상 계속 거주한 사람이 청약 자격을 있다. 그리고 이제 청약폼이 아니고 여기 홈페이지 들어오셔가지고 자기 핸드폰으로 인증받아서 청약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 들어가실 때는 대전 동일스위트 이 차 요것만 치시면 돼요. 네이버에서. 그러면 쑥 들어갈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로. 계약시 구비 서류는 신분증, 초본 한 통, 주소 변동 사항 포함시켜야 된대요. 최근 삼 년이라는데 뭐 오 년 정도 뛰면 되겠죠. 인감증명서 한 통, 본인이 뛰는 거야 돼요. 계약금 입금 해가지고 입금증 가져가셔야 되고 인감도장 꼭 가져가셔야 됩니다. 대리인도 가능해요. 그래서 제출은 모집 공고일 팔월 이십일 이후 발행분에 한해서만 되고요. 그 이전에 띈 건 안 된다고 합니다. 관람 목적으로 사전 예약 경보주택 방문 시에는 계약자 본인 외 추가 일 인까지만 동반이 가능하고요. 계약하는 날에는 본인만 돼요. 동반인들은 출입이 불가능합니다. 계좌를 보시면 임대보증금을 입금할 수 있는 계좌가 있고요. 매매 예약금, 아까 제가 얘기했죠. 분양전환 받으시는 분들은 매매 예약금을 별도 천만 원 입금하셔야 돼요. 에어컨 유상옵션 요거 따로 입금을 하셔야 되고요. 계좌가 다릅니다. 주의해서 입금하셔야 되고, 여기 만약에 예를 들어 놨어요. 이백일 동 천이백사 호 누구다 라고 하면 이공일 일이공사 이름 이렇게 해서 입금 처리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모집 공고문이에요. 중요한 걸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임대 의무기간은 십 년이다. 입주 지정 기간 개시일로부터 십 년입니다. 본 아파트 최초 임차인 모집 공고일은 팔월 이십일이다. 만 십구 세 이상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자, 그리고 대전광역시 십이 개월 이상 계속 거주한 사람으로 청약을 할 수 있고요. 백 퍼센트 대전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우선 공급받는다. 그리고 자녀 세대가 혹시 발생했을 경우에는 거주지역 관계없이 후순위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추첨으로. 근데 이것도 제가 볼 때는 이제 여기 지금 분양 시행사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 있다. 동호수 추첨은 전산 추첨으로 한다고 하고요. 무작위로 동호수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별도 예비 당첨자는 선정하지 않는데요. 자녀 세대는 사업주체가 결정한 임의 방식으로 공급한다고 합니다. 임차인은요, 모집하는 날부터 사용검사를 받는 날까지 계약금하고 중도금은 주택 도시보증공사에서 보증을 한다고 합니다. 보증 수수료는 임대사업자가 전액 부담을 한다고 하고요. 사용검사를 받은 날부터 임대 의무기간이 종료되는 날까지의 보증 수수료가 있어요. 보증보험을 가입하게 되면 그 수수료는 임대사업자가 칠십오 퍼센트, 임차인이 이십오 퍼센트를 부담하게 돼 있습니다. 중도금 약정일 이전에 납부하더라도요, 선납 할인 같은 건 없대요. 그래서 선납을 할인할 수 없고요. 돌려받을 수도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납 금액은 임대보증금에 대한 보증도 받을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미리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입주자를 위한 것이므로 청약자와 계약자, 임차인이 모두 동일인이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전대도 가능하다라고 돼 있었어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별도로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왜 전대가 가능한지 공고문에는 안 써 있거든요. 그러면 전대를 했을 경우에는 나중에 분양 전환을 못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주의하셔야 돼요. 전대를 했을 때 분양 전환을 받을 수 있을지 꼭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 본 주택의 임차인은 임대사업자의 동의 없이 임차인의 지위를 양도하거나 본 주택을 전대할 수 없습니다. 근데 시행사가 만약에 동의를 하면 할 수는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했을 경우에 분양 전환을 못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임대료는 오 퍼센트씩 범위 내에서 임대료를 인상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당첨자는 팔월 이십오일 날 발표한다고 되어 있고 계약 체결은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이일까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건 요거예요. 본 임대주택의 임차인은 임대기간 만료 우선 분양 전환 대상이 됩니다. 되는데 단 월세형을 선택할 경우 우선 분양 전환 대상에서 제외된다. 그리고 전세형 중 임대인이 정하여 통보한 분양 전환 가격, 조건 등을 수용해가지고 최초 임대차 계약 시 별도의 약정을 체결한 경우에 한해 가지고 임대 의무기간 종료 시 우선 분양 전환 대상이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것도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고, 입주 예정 기간은 이십사 년 이월 십오일이 될 것 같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아까 봤죠. 전세형하고 월세형 있는데 전세형으로 해야만 분양 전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임대 의무기간은 입주 지정기간 개시일부터 십 년, 그리고 임대차 계약은 이 년 단위로 해가지고 계속 갱신해서 할 수 있고요. 본 임대주택 임차인은 임대기간 만료 우선 분양 전환 대상이 됩니다. 단 월세형을 선택할 경우 우선 분양 전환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해요. 월세로 선택하시면 분양 전환을 못 받아요. 확정 분양가로. 그리고 전세형 중 임대인이 정하여 통보한 분양 전환 가격 조건 등을 수용하여 최초 임대차 계약 시 별도의 약정을 체결한 경우에 한해서 임대 의무기간 종료 시 우선 분양 전환된다 라고 되어 있고, 상기 임대 조건은 최초 계약 시 계약서에 명시된 입주 지정 기간에 입주한 임차인에 한해서 적용된대요. 그러면 이것도 지금 굉장히 애매한 거예요. 임대 조건은 최초 계약 시, 최초 계약 시라는 말이 좀 애매하고요. 전매를 했을 경우에 그 사람들이 되냐 말이죠. 최초 계약이 아닐 수 있잖아요. 이게 왜냐면 전매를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이야기가 자세히 나오질 않았고, 계약서에 명시된 입주 지정 기간에 입주한 임차인에 한해서, 그러면 입주를 했어요. 입주 지정 기간 안에. 그 이후에 전매를 했을 때 그 산 사람은 분양전환을 못 받을 수도 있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세밀하게 건설사 쪽하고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기 임대 조건 계약 후 변경은 불가하다. 그러니까 월세로 했던 분이 전세로 바꾼다든지 전세로 했던 사람이 월세로 바꾸는 이런 것 자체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본 주택의 임대 보증금 중 중도금은 사업주체가 알선한 금융기관 대출을 통해 납입할 수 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다른 것들은 크게 중요한 게 없습니다. 임차인 모집 공고일은 만 십구 세 이상으로 되고 대전광역 십이 개월 백 퍼센트 추첨제라는 거고, 일 인 한 건의 청약이 신청 가능하고 청약통장 가입 여부 중요하지 않고요. 주택 소유 여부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이는 만 나이를 기준으로 하는 거고요. 재당첨 제한이라든지 이런 것도 전혀 적용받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동호수는 무작위 추첨, 그리고 자녀 세대는 사업주체가 결정한 임의 방식으로 공고, 당첨자는 팔월 이십오일 날 열한 시 이후에 발표한다고 되어 있고요. 계약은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이일까지 견본주택에서 한다고 합니다. 입금자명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백일 동 천이백삼 호면 이백일 일이공사 홍길동 이런 식으로 기재를 하셔야 된다고 하고요. 서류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하시면 되고, 증명서류는 임차인 모집 공고일 이후 발행분에 한해서 되고요. 인감증명 용도라는 공란으로 발급함으로 용도를 직접 기재하라고 합니다. 본인이 발급받은 것만 가능하다. 그리고 계약 입금은 했는데 계약하러 오지 않았어요. 그러면 포기한 걸로 본다고 합니다. 그런 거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사전 예약하셔야 돼요. 계약하러 가실 때도. 왜냐하면 요즘 코로나 때문에 예약제로 해가지고 들여보내줍니다. 예정일은 이십사 년 이월 십오일이고요. 사용검사를 받은 날부터 임대 의무기간이 종료되는 날까지 임대보증금은 임대사업자가 선정하는 보증회사에서 보증해준다고 하네요. 단 보증 수수료로, 보증보험 가입하면 수수료를 납부해야 되거든요. 임대사업자가 칠십오 퍼센트, 임차인이 이십오 퍼센트를 납부하는데 관리비에서 매달 정산해서 나간다고 하네요. 입주제한 개시일로부터는 십 년이 지나지 않으면 양도할 수가 없대요. 이거는 뭐예요? 임대사업자에 관한 이야기를 해놓은 것 같아요. 임대사업자가 양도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그 임대 의무 기간은 이내에 양도할 수 있습니다. 요거에 따라서 요 별도로 예외 조항이죠. 근데 이런 게 뭐 임대사업자한테 양도한다든지, 그 다음에는 뭐 파산, 부도 뭐 이런 상황들이 발생한다든지, 대통령이 정하는 시장군수청의 허가를 받아 임대사업자 아닌 자에게 민간임대주택 양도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시장 군수구청장이 허가를 한다고 하면 십 년이 안 되더라도 민간 임대사업자 아닌 자에게 민간 임대주택 양도할 수 있다라고 되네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분양전환을 요것만 된다고 하면 좀 일찍 할 수도 있겠죠, 나중에. 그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당해 아파트는요, 민간 임대주택이므로 임대의무 경과 후 시장 상황 등을 고려해가지고 분양전환 가격 및 방법 등은 사업주체가 결정한다. 지금 확정 분양가로 받아가지 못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중간에 뭐 부적격을 한다든지 뭐 결격 사유가 발생한 사람들은 이렇게 사업주체가 결정한 방식으로 해가지고 다시 분양전환을 받아가든지 사업주체가 다른 사람한테 어, 양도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중도금 대출에 대한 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 단지 여건에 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 뭐 케이티에서 하는 거 뭐 삼 년간 무상으로 제공하고, 뭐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에서 뭐 단지 내 설치된 조명, 난방, 뭐 가스밸브 이런 것들 다 제어할 수 있대요. 이런 것들에 관한 이야기들이 쭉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세워서 보세요. 제가 이렇게 지나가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설계 관련에 관한 거, 뭐 설계 어떻게, 발코니는 어떻게 한다, 주방 가구는 어떻게, 거실은 어떻게 한다, 마감 뭐 어떻게 한다, 이런 내용들이에요. 크게 중요하지가 않은 겁니다. 근데 입주하실 분들은 중요하겠죠.
그래서 한 번씩 한번 읽어보세요. 어떻게 되는 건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증공사의 보증금액이 얼마인지 이런 것들, 보증공사에 대한 의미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놨고요. 보증회사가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이야기들, 보증사고에 관한 거, 그리고 이렇게 지금 감리하는 데가 어딘지, 그리고 사업주체가 어딘지, 시공회사가 어딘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공고도 좀 늦게 났지만 바로 이제 모일 월요일이 청약입니다. 이제 그 전에 이게 제가 영상이 올라갈 건데, 중요한 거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요, 확정 분양가, 임대보증금 전세형으로 계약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만 확정 분양가로 전환을 받을 수 있고요. 분양 전환 받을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안 되면 나중에 사업주체에서 결정한 방식으로 분양을 받아오셔야 돼요. 금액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때 가면 만약에 아파트 가격이 십억이 됐어요. 그러면 뭐 팔, 구억 이렇게 해서 분양 전환 받아야 된다는 거죠. 지금 확정 분양가로 정해지면 그 가격으로 분양 전환을 받을 수 있지만, 만약에 결격 사유가 발생했다든지 이렇게 월세로 계약을 했다든지 이런 식으로 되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아까 공고문에서 본 것처럼 실입주를 위한 것이므로 청약자, 계약자, 임차인 모두가 동일해야 된대요. 이런 것들이 좀 말이 애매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잘 알아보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본 임대주택 임차인 임대기간 만료 우상분양 전환 대상이 된다. 그래서 상기 임대 조건은 최초 계약서에 명시된 입주 지정기간에 계약서에 명시된 입주 지정기간에 입주한 임차인에 한해서만 적용한다. 이게 말이 참 애매하다는 거죠. 여기 입주 지정기간 안에 입주한 임차인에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후에 양도했어요. 양도하면 그분은 분양전환 못 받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예.
전세형을 선택한 자 중에 확정분양가로 또 계약서 하는 분을 더 쓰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런 자분들은 그때는 명의 변경이 가는 거죠. 전매, 전대가 다 가능한 거.
전세로 해서 확정 분양가를 선택하신 분들만 이제 다 된다는 거죠?
전매, 전대. 네. 근데 단순하게 월세형과 전세형을 선택하시는 분은 그냥 월세 살다가 이사 가시는 거고 하시면 돼요.
아, 예.
근데 이분들은 이 년에 한 번씩 임대료가 올라가겠죠.
올 전세형으로 계약을 하고요. 확정 분양가로 받겠다라고 한 사람들은 전대 전매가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중도금 대출 일 회차 전에 한 번 가능하시고, 그리고 입주 전에 이 회차 가능하니까 총 삼 회가 가능하시겠죠. 입주에는 쭉 가능하시고.
날짜는 안 나온 거죠?
중도금 일 회차가 내년 사월 이십오일이기 때문에 그 전에 별도의 한번, 어, 날짜가 있을 거예요.
예. 음, 그럼 궁금한 거는 그 올 전세형으로 해가지고 했어요.
네.
매매를 했으면 매수 받은 사람 있잖아요. 받은 사람이 나중에 분양전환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쵸. 확정 분양가를 하신 분은.
확정 분양가 하신 사람들만?
최초 계약자가, 아, 최초 계약자가 그런 조건으로 하신 분은 그 매수받은 자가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확정 분양가를 별도로 계약 체결한 자는 가능하세요.
안 되는 거죠.
계약하실 때 당첨되고 나서 계약하시기 전에 모델하우스를 한번 꼭 방문해 보세요. 방문해서 제가 지금 얘기한 거 요거 요거 한번 꼭 물어보셔야 돼요. 전대, 전매 어떻게까지 가능한지, 나중에 분양전환 받으려면 입주하고 나서 매매했을 경우에 그 매수자들이 분양전환 받을 수 있을지, 그리고 그 입주하기 전에 양도했을 때 그 산 사람들, 매수자들은 최초 계약이 아니잖아요. 말하자면 아니니까 그분들이 분양전환으로 해가지고 나중에 십 년 이후에 분양전환 받을 수 있을지, 이런 것들도 한번 자세히 한번 물어보시고요. 월세 전세형에 관한 거, 대출에 관한 거 이런 거 꼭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만약에 당첨이 된다면 가서 제가 물어보고 그리고 녹화를 해서 제가 영상으로 틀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여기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모든 분이 다 당첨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전 동일스위트 리버스카이 이 단지 민간임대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청약 자격이 필요 없습니다. 청약통장 가입 여부, 소득 수준, 주택 소유 여부에 상관없이 분양아파트나 공공아파트에 비해 청약 자격이 까다롭지 않으며 중간에 전매도 가능하여 투자 가치가 뛰어납니다. 둘째, 세금 부담이 없습니다. 십 년간 내 집처럼 살면서 취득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건강보험료 인상 등 각종 세금 부담이 없습니다. 셋째, 청약 규제가 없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인 대전시에 위치한 동일스위트 리버스카이 이 단지는 민간 건설임대 아파트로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재당첨 제한, 청약 가점제 미적용 등 청약 규제에서 자유롭습니다. 넷째, 이사 걱정이 없습니다. 이사 걱정 없이 십 년간 내 집처럼 거주할 수 있으며 임대 의무기간 종료 후 분양 전환이 가능합니다. 다섯째, 보증금 인상 걱정이 없습니다. 임대료 상승률이 오 퍼센트 이내로 제한되어 추가 보증금 인상이 없습니다. 여섯째, 근심 걱정이 없습니다. 허그 보증보험 가입으로 보증금 사고에 대한 걱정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십 년 후 분양 전환이 있습니다. 십 년간 내 집처럼 살다가 우선 분양을 받을 수 있기에 투자 가치가 탁월합니다.